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 튜닝 채널 스카이멀티입니다. 자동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그리고 가지고 있는 취미가 많아질수록 자동차 트렁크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생길 겁니다. 사실 SUV가 더 자동차 실내 공간이 넓은데도 SUV 오너님들이 더 많이 루프박스를 이용하고 있잖아요. 그도 그럴 게 짐이 많은 분들은 감안해서 큰 SUV를 구매하셨는데도 짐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이게 비단 SUV 차주님뿐만이 아니겠죠. 승용차, 세단 차주님들 역시 트렁크 공간이 부족해집니다. 이번에 찾아주신 차주님께서도 K3를 아무 문제 없이 불편함 없이 타고 다니시다가 갑자기 짐이 많아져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방문해 주셨습니다. 루프박스를 장착하자니 세단에 장착할 수 있는 루프박스는 상대적으로 SUV보다 너무 작고 루프 백은 더 작고 하기 때문에 한번 이동할 때 든든하게 들고 이동할 수 있는 휴고 루프 바스켓을 장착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자동차에 손상 없이 루프 바스켓을 장착하려면 알맞은 사이즈의 가로바를 장착해줘야 합니다. 가로바도 휴고코리아의 CRB 12 세단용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950, 180, 100mm입니다. 가로바는 좌우각 5cm 조절이 가능하니까 걱정이 없고요. 저희 스카이멀티는 어떤 차종 어떤 모델이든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K3에 장착한 루프 바스켓은 휴고코리아의 루프바스켓 루프 캐리어 150입니다. 외부 사이즈는 150, 105, 16cm, 내부 사이즈는 119 곱하기 97 곱하기 13cm, 무게는 15kg에 실을 수 있는 max 무게는 300kg이고요. 컬러는 블랙입니다. 평소에는 도난 위험이 있으니 짐을 보관하고 다닐 수는 없지만 주말이나 연휴에 나들이나 캠핑을 가면서 짐이 많아지면 단단하게 짐을 고정시켜 충분히 많은 짐을 적재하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으면서도 디자인적으로 세단의 외관을 망치지 않는 루프 바스켓이었고요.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